から涙が出てしまいました。嬉しすぎて涙がこぼれてしまいました。飛行機の中でたくさん夢を見るよ。シートベルトつけてって。
え、面白いよ、夢日記。
え、でも俺夢見ないから。あんまり夢見ないんですよ。
見たってことすらも忘れる。
うん、そうなのか。 많이 해봤었어요. 아, 약간 남편 되기? 남자친구 되기? 막 그런 거. 그때그때 달라요.
내게 미소로 안부를 건네며
어, 뭔가 같이 새로운 걸 느끼고 있는 것 같고, 음, 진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
다가온 너 애써 덤한 척 널 보며 나는 괜찮다고 당연해져 버린 우린 어쩌다 이렇게 아프게 마주하고.
오히려 되게 포커페이스를 하려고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봤거든.
음.
음.
티키타카 잘 맞았다는 게 의외인데? 그죠?